네, 안녕하세요. 경연 에이아이의 김대식입니다. 지난 몇 주 그리고 몇 달 동안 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인류 역사상 아주 중요한 변곡점을 사실 하나 경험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인간과 대화를 나눌 수 있었던 종은 다른 인간들뿐이 없었죠. 그리고 없었던 것을 창작하고 생성할 수 있는 존재도 인간뿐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작년 챗지피티를 시작으로 breakthrough가 있었던 생성형 인공지능 덕분에 인간이 아닌데 인간이랑 대화를 나눌 수 있고 인간이 아닌데 없었던 것을 생성해낼 수 있는 새로운 존재가 등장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이런 녀석을 경험하는 첫 세대가 지금 우리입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이 결과적으로 산업, 경제, 사회, 정치, 그리고 인간의 정체성에 어떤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 현재 우리가 물어볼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보다 먼저 경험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미래는 예측하는 게 아닙니다. 예측은 불가능합니다. 사실 예측이란 단어 자체는 물리학에서만 가능한 단어죠. 물리학에는 자연의 법칙이 있기 때문에 제가 공을 던지면 자연의 법칙에 따라서 제가 떨어지지 말라고 아무리 기도를 해도 공은 떨어집니다. 그렇지만 사회, 경제, 기술, 과학은 자연의 법칙이 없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가능의 영역과 불가능의 영역을 우선 구분하고 가능의 영역 안에서 벌어질 수 있는 다양한 시나리오를 그리는 건데, 이런 관점에서 보면 인공지능은 불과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불가능의 영역이었어요. 그런데 생성형 인공지능 그리고 이 breakthrough 덕분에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토론토 대학교의 제프리 힌튼 교수님이 놀랍게도 올해 노벨 물리학상을 받으셨죠. 그 정도로 노벨 committee에서 인류 역사와 세상에 중요한 영향을 줄 거라는 이 기술 덕분에 인공지능이 이제 가능의 영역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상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가능한 시나리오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유토피아 시나리오도 분명히 있고 디스토피아 시나리오도 있고. 그럼 우리가 결정해야 되는 것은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아니고 미래를 상상해보고 그중에 어떤 미래가 나에게 제일 좋을까를 결정을 하고 미래가 그쪽으로 가도록 내가 미래를 만드는 방법뿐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작년 챗지피티가 나오고 많은 분들이 챗지피티를 사용했죠. 재밌었어요. 근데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 수천억을 들여서 만들었다라는 인공지능이 hallucination이라고 불리는 헛소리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많은 기업에 있는 분들이 얘기해요. 이게 기업에 어떤 도움이 될까? 여기에 대해서는 살짝 거시적으로 생각하실 필요가 있는 게, 생성형 인공지능은 트랜스포머라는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합니다. 트랜스포머는 대량의 데이터가 있을 경우에 그 데이터가 만들어진 과정을 학습하는 기계입니다. 언어는 그냥 첫 번째 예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간이 지난 삼십 년 동안 인터넷에 올려놓은 문장을 다 학습을 시켰더니 아직까지 언어학자들도 이해하지 못했던 인간의 언어에 대한 규칙을 트랜스포머가 학습을 해서 새로운 문장을 만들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동일한 논리를 사용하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우리가 학습하고 예측하는 게 가능합니다. 이미지를 집어넣으면 이미지 예측이 가능, 분자 구조를 학습시키면 분자 구조 예측. 다시 말해서 생성형 인공지능은 multimodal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cross-modal입니다. 글과 그림을 동시에 학습시키면 글만 집어넣어도 그림을 예측할 수가 있고, 디엔에이 구조하고 삼차원 단백질 구조를 동시에 학습시키면 디엔에이 조건만 집어넣으면 단백질 구조 예측이 가능해요. 이것 때문에 현재 제약회사들이 생성형 인공지능에 가장 관심이 많습니다. 제조업에서도 기계들 간의 인과관계를 학습을 시키면 기계의 이 조합을 더 효율적으로 바꿔놓을 수도 있어서 사실 제조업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공지능 이야기를 할 때 너무 극단적으로 사이언스 픽션을 상상하셔도 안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어? 근데 생성형 인공지능으로 할 수 있는 건 재밌는 그림 그리는 정도 아닐까? 그 정도도 아니고 팩트는 한 중간 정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생성형 인공지능 breakthrough가 지금 시작된 게 한 이 년도 안 됐습니다. 여러분들 기업의 미래를 삼 년, 사 년, 오 년만 준비하셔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 미래를 준비하셔야 한다면 인공지능이라는 기술은 아주 심도 있는 수준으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디테일과 거시적인 큰 그림을 동시에 이해하는 쪽으로 강연을 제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보시면 알겠지만 경연 에이아이에는 다양한 블럭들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블럭은 당연히 에이아이 기술입니다. 기술을 이해하는 것은 필요 조건입니다. 단 기술만 이해한다 그래서 미래에 살아남을 수 있는 건 아쉽게도 아닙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우리는 세계화 시대에 살았습니다. 여러분들 같은 대한민국 기업이 만든 제품을 러시아에 수출할 수 있었고, 전 세계 사람들이 서로 왕래를 하고 전 세계가 하나의 시장이 돼버렸습니다. 그런데 세계화 시대는 지금 급격하게 끝나고 이제 세상은 탈세계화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탈세계화 시대라는 건 뭐냐면 각자 도생의 시대, 협업보다는 분쟁, 평화보다는 전쟁 위주 시대로 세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어떤 관점에서 보면 세상이 정상화되고 있는 겁니다. 정상이 좋다는 얘기가 절대로 아니에요. 단 역사를 길게 보면 인류 역사 대부분은 협업보다 분쟁이 있었고 평화보단 전쟁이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와서 해석해 보니까 지난 삼십 년이 인류 역사상 가장 행복하고 평화로웠던 시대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우리는 몰랐잖아요, 그때는. 그런데 그 시대는 아주 빠르게 지금 끝나고 세상은 정상화되고 있는데, 그런데 여기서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가 뭐냐면 역사적으로 삼십 년은 매우 짧은 시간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우리가 삼백 년, 삼천 년 사는 종이 아니죠. 그리고 우리는 인생을 여러 번 살지 않습니다. 딱 한 번 삽니다. 삼십 년이라는 시간은 역사적으로는 매우 짧은 시간이지만 개인에게는 긴 시간입니다. 우리가 성인으로 세상을 경험하고 이해한 시간이 지난 삼십 년입니다. 역사적으로는 매우 예외적인 시대를 우리는 정상이라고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세상은 역사적으로 정상화됐는데 이게 우리에겐 비정상같이 보이는 거. 왜 갑자기 유럽 한복판에서 전쟁이 나지? 왜 갑자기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겠다고 그러지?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이 벌어지죠. 그런데 이게 이해하기 어려운 이유는 우리는 여전히 탈세계화 시대를 세계화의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뭐냐면 에이아이라는 인류의 미래를 바꿔놓을 수 있는 본질적인 기술적인 변화가 하나의 시대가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는 중간 영역이 가장 위험한 시대입니다. 구시대가 설립됐을 때는 이미 시스템이 다 돼 있고 몇십 년 후에는 또 새로운 시스템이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과거 세계관이 무너지고 새로운 시대의 규칙이 만들어지는 데는 보통 오 년, 십 년, 이십 년 정도가 역사적으로 걸리는데 하필 그 시대가 인공지능이 동시에 벌어지는 시대이면서 우리가 남은 인생을 살아야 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블록을 제가 준비했는데 지구의 역사를, 특히 서양과 동양의 대립, 왜 서양이 먼저 세계화를 했지? 왜 동양은 이렇게 늦게 시작한 거지? 역사의 깊은 내용에 대해서 강연을 준비할까 합니다. 그 어느 국가나 문명도 혼자 있지 않습니다. 항상 연결이 돼 있었고 항상 서로에게 영향을 줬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를 이해하는데 꼭 이해해야 되는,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되는 거시적인 역사의 연결성에 대한 블록을 하나 준비를 했고요. 기술도 결국은 사람이 만드는 겁니다. 역사는 스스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인간이 만들어내는 거고, 인공지능이 현실화되고 탈세계화 시대가 시작되는 이 시점에 특히 여러분들 같은 경영인들은 상상을 초월할 불확실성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더구나 물어볼 수 있는 사람이 아무것도 없는 시대. 우리가 산업화를 하기 시작했을 때 선진국들은 이미 다 해봤어요. 우리가 물어볼 수 있는 것이 항상 있었습니다. 산업화 과정을 수능시험이라고 비교한다면 우리는 수능시험을 사실 오픈북으로 본 겁니다. 답안지가 있는 상태에서. 그런데 이런 방식을 오십 년 동안 너무 성공적으로 쓰다 보니까 머리에 아주 큰 착각이 하나 생겼어요. 내가 모르는 거에 대한 답을 누군가 알고 있고 그 사람한테 빨리 배우면 catch up이 가능하다. 인공지능은 아무도 모릅니다. 탈세계화 시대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물어볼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블록은 특히 경영인들이 이 불확실성의 시대에서 선택을 해야 될 때 자신에 대한 이해도가 필요합니다. 인간에 대한 이해. 아무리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논리적으로 판단하는 경영인 씨이오도 인간입니다. 세상의 불확실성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나 자신의 생각과 행동에 대한 모든 것을 최대한 냉철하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인간의 본능에 대한 진화 심리학적인 그리고 뇌과학적으로 여러분들이 왜 이런 상황에서 이런 판단을 할 수뿐이 없는지에 대해서 또 블로그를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인공지능 분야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얘기하는 건 뭐냐면 인공지능 자체 때문에 내 직업이나 내 회사가 위험해지진 않습니다. 그러나 나보다 먼저 인공지능을 이해하고 내 분야에 잘 적용하는 방식을 이해한 내 경쟁자 때문에 내 회사가 어려워질 수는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인공지능이 아니에요. 우리가 견제해야 될 대상은 인공지능을 나보다 더 빨리 사용하는 경쟁사입니다. 그러면 논리적인 결론은 내가 그 회사가 되는 방법뿐이 없습니다. 인공지능이 앞으로 인류 역사에 너무 많은 영향을 미칠 거기 때문에 좋든 싫든, 특히 싫고 거부감이 있으면 있을수록 남보다 먼저 인공지능을 도입하고 이 인공지능이라는 기술을 내 영역, 내 회사, 내 업종에서 어떻게 레버리징하고 가장 곱하기 효과 낼 수 있을지를 우리가 물어볼 수 있는 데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상상하고 그 방식을 찾아내는 방법뿐이 없습니다. 경연 에이아이, 지금까지 김대식이었습니다.